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페이지 205쪽 공막질환부터 하겠습니다. 그 챕터 9입니다. 자, 책을 보겠습니다. 공막은 혈관이 적고 신진대사가 활발하지 않은 조직으로 염증이 잘 발생하지 않는다. 기본적으로는 염증이 잘 발생하지 않습니다. 왜? 혈관이 없으니까. 혈관 영양 공급이 있어야지 이제 염증도 발달이 심하다. 발달이 되기 쉽다. 자, 그 다음 발생이 되기 쉽다 이렇게 되겠죠. 상공막염, 그러니까 공막염인데 이 공막 질환은 실제로는 시험에 거의 출제되지가 않습니다. 어쩌다가 한번 퍼센테이지로 한 10% 될까? 10번 중에 한 번 정도. 자, 첫 번째 상공막염. 혈관이 많은 상공막에 생기는 염증으로 대부분 한쪽 눈에 발생하며 재발을 잘한다. 환자의 20에서 30% 전신질환 관련했으며 증상은 가벼운 통증, 눈물 흘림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여기 있어 이제 마지막 줄에 그 눈꺼풀 결막, 그러니까 눈꺼풀 결막하고 이제 상공막염하고 자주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그 구별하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둘째 줄 밑에서 둘째 줄에 끝에 대개 1, 2주 지나면 자연 소실되며 부터 결막염과 다른 점은 충혈이 국한되어 있고 눈꺼풀 결막 염증이 없다는 점이다 까지 갈로를 해놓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죠? 결막염은 전체적으로 충혈이 되어 있는데 상공막염은 이제 국한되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눈꺼풀 결막에는 이제 충혈이 염증이 없더라. 지금 그림을 보면은 대충 알 수 있습니다. 여기 그림 9-1의 상공막염 그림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결막인 같으면 전체적으로 충혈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한쪽 부분 이렇게 한쪽 국한되어 있죠, 그죠? 그리고 위에 보면은 이렇게 살짝 반사되는 빛이 보이는데 요게 이제 결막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결막에는 염증이 없더라. 좀 더 깊은 곳인 바로 상공막에 충혈이 생긴 것이다. 자, 그에 비해서 공막염을 보면은 상공막보다도 안쪽에 이같이 시퍼렇게 돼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공막의 안쪽에 이제 염증이 생겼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것이. 요것에서 상공막염과 공막염의 차이점을 우리가 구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공막염 책을 보겠습니다. 공막 심층에 염증이 생긴다. 그래서 여성에 더 잘 생기고 상공막염보다 드물다 하는 거. 공막염보다 드물게 발생한다까지 줄치면 됩니다. 고줄치고. 가장 흔한 형태는 앞공막염이 광범위 공막염으로 경과 가벼우며 가장 흔한 형태부터 광범위 공막염까지 줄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증상은 통증, 충혈 뭐 이런 게 쭉 있는데, 자, 마지막 줄 줄치시면 됩니다. 통증은 상공막염보다 심하다 하는 거. 상공막염보다 통증은 심하다. 자, 시험에 나오는 거는 상공막염과 공막염이 두 개를 섞어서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렇게 따문따문 아주 드물게 한 번씩 나오니까 그래 보시면 되고, 다음 페이지 206조 보겠습니다. 공막의 선천 이상. 공막의 선천 이상은 청색 공막을 말합니다. 청색 공막이라서 공막이 본래는 하얘야 되는데 흰 것이 아니라 청색, 연한 청색으로 보이는 거죠. 우리 애기들 보면은 청색으로 보이잖아요. 그거는 이제 공막이 얇아서 그런 거죠. 상당히 그러면 우리는 생각하기에 눈이 맑다라고 이야기하죠. <clears throat> 자, 청색 공막은 책 봅니다. 공막 아기주의 섬유 이상으로 공막이 얇아져 공막 아래 포도막 색소와 비쳐 청색으로 보이는 것을 말합니다. 요거는 이제 원인을 봐야 됩니다. 불완전 뼈 발생과 합병해서 발생. 그다음에 부신피질 호르몬 제제 장기간 사용. 그다음에 건축각막, 공모양 각막. 자, 요런 게 있을 때 공막 선천 이상이 생깁니다. 다시 말해 청색 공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정상 신생에서 공막이 얇아 일시적으로 청색으로 보일 수 있다. 요거까지. 자, 그 다음에 백내장. 백내장인 경우에도 뭐 이거는 이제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부분이죠. 다양한 곳에서 여러 가지로 출제되고 있으니까 요거는 필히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제일 처음에 선천성 백내장부터 보겠습니다. 페이지는 206쪽입니다. 선천영아백내장, 선천영아백내장 줄치 놓으시고요. 대부분 특발성이거나 유전성의 원인이다. 특발성은 발생하는 원인을 특별히 모르는 경우를 특발성이랍니다. 특별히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원인이 없이 발생하는 것이 특발성이다. 특발성이다. 그 다음에 유전성. 임산부가 임신 3개월 후에 풍진이 감염되어 나타나는 풍진백내장이 있습니다. 산모가 이제 풍진에 걸리니까 애기에게 전염이 된 거죠. 그 밑에, 자, 책에서는 그림 밑에 있는데, 요 우리 PTS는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애기가 눈이 하얗게 변형된 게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요런 경우 요걸 풍진백내장입니다. 그 다음에 선천적으로 갈락토스 대사에 필요한 효소가 결핍되어 발생한 갈락토스 혈증 백내장. 자, 풍진백내장하고 갈락토스 혈증 백내장 이거 줄치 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특징적인 기름방울 모양이 나타난다. 자, 선천영아 백내장이 심하면 주시기능과 따라보기를 잘 하지 못하고 백색 동공 사시, 눈떨림 등의 증상이 있다. 백내장 수술력으로 판단하기 위해서 시력 측정 필수적이다. 자, 이런 경우는 조기에 빨리 수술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선천 영아 백내장 같은 경우에는 갈락토스 혈증 백내장이나 풍진 백내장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별로 뭐 바로 보면 바로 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자, 그 다음 207쪽 후천백내장.
후천백내장 증상이 있죠. 첫째 줄. 요게 증상이 시험에 여러 번 나왔습니다. 후천백내장 증상 줄 쳐놓고 오른쪽에 쭉 줄치세요. 시력감퇴, 주간맹, 한눈복시, 수정체 근시, 원거리 시력장애, 색각감퇴, 다시증 여기까지. 주간맹은 당연히 이제 앞 시간에서도 이야기했는데 각막이라든지 수정체의 중앙부가 이제 혼탁이 있다 그러면은 낮에는 이제 동공이 축소되니까 잘 보이지 않다가 밤중에 이제 동공이 확대되면서 그 주위로 이제 빛이 들어가면서 밤에 더 잘 보이는 현상이 주간맹이었습니다. 자, 요런 <clears throat> 그래서 밑에 보시면 좀 더 자세히 나오는데 한눈복시 줄치시고 요런 피질백내장 서로 연관이 연결이 돼야 됩니다. 피질백내장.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면 수정체 근시는 핵백내장. 수정체 핵이 이제 단단해짐으로 해서 굴절력이 높아져서 가까운 곳을 잘 볼 수 있게 되거든요. 그걸 수정체 근시랍니다. 그래서 수정체 근시는 핵백내장. 그 다음에 주간맹은 낭밑백내장. 서로 연결을 지어 가지고 시험 문제가 한 번씩 나오니까 기억하시고, 지금 그림에 보시면은 요 PT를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피질 백내장 보이죠, 그죠? 전체적으로 하얗게 되어 있다는 것을 지금 누렇게 되어 있지만 전체적으로 하얗게 겁니다. 피질 백내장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교과서는 208쪽입니다. 피질의 혼탁이 더 심해지면 동공이 희게 보이고 시력은 극히 불량해지며 수정체는 정상 용적으로 복귀하는데 이를 성숙 백내장이라 한다. 노년 백내장 바로 건너뛰어 버렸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노년 백내장부터 보겠습니다. 이상하다 했다. 자, 노년 백내장은 첫째 줄을 보세요. 보통 50세 이후에 발생하는 경우를 노년 백내장입니다. 그거 줄치세요. 노년 백내장. 그 다음에 40대에 생긴 경우는 초로백내장 줄치고, 40세 미만은 연소백내장. 이렇게 연령별로 이름이 조금씩 다릅니다. 자, 원인은 모르지만 나이가 들면서 수정체 섬유단백의 분자량이 증가해서 수정체가 서서히 투명성을 상실함으로 발생한다. 자, 수정체 핵의 심한 경화로 생기는 핵백내장에서 핵의 경화로 인하여 일시적으로 수정체 굴절력이 증가해서 근거리 작용이 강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자, 보통 이런 경우로 이제 보시면 이제 수정체는 계속 안으로 자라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쪽에 있는 핵이 딱딱해지거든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이제 수정체 굴절력이 증가해서 근거리 자리가 강해지는데 이걸 제2의 시력을 찾았다. 이래가 할머니 할아버지들 아, 갑자기 요새 말이지 눈이 잘 보인다 이러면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원래 이제 백내장이 진행되고 있는 과정이죠. 좀 더 지나게 되면 이제 영시력을 잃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수술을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경우고, 자, 피질 백내장 아까 그림 금방 그 전에 그림에서 봤는데, 피질 백내장에서 피질 내의 수분이 증가해서 공기주머니가 생기므로 수정체 주변부에 쐐기 모양 백내장이 발생합니다. 쐐기 모양 백내장은 보통 이제 우리가 안경원에서 사실 볼 수 있습니다. 그 암실에서 이제 좀 어두운 금안실 있잖아요, 그죠? 거기서 이제 펜라이트로 눈알을 비춰보면은, 자, autorefractometer를 찍은데도 거기에 이제 refractometer가 잘 나오지 않는 경우, 그 다음에 나오기는 나오는데 그 도수로 시력 측, 검안을 했을 때, 시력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autorefractor 마이너스 2.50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마이너스 2.50의 렌즈를 이렇게 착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시력이 1.0이 안 나오고 한 0.5, 0.6 요 정도면 이제 보통 초기 백내장이거든요. 이런 경우에 이제 쐐기 백내장이 많이 보입니다. 쐐기 모양 백내장은 지금은 이제 요 PT에 보듯이 이런 식으로 제가 보입니다. 이 뾰족뾰족하게 이런 식으로 뺑 둘러서 보여요. 이런 식으로 보이는데 요 주변부가 이제 전부 다 끊게 칠해져 있습니다. 끊게. 그래서 끊거든요. 그 주변 중간만 이제 좀 보입니다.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여기가 이제 쐐기 모양 백내장입니다. 참고로 제가 나중에 이제 안경원에서 근무할 때 한번 보도록 하세요. 보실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밑에 나옵니다. 초기 백내장에서는 섬유 단백질이 증가하고 산동제 점안시 쐐기 모양으로 발견되기도 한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피질 백내장이나 초기 백내장의 경우에 이런 경우가 생기는데, 보통 이제 피질에 생긴 경우가 보통 이제 우리는 초기 백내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내장이 주변부에 생기므로 시력 저하는 별로 심하지 않다. 초기니까 그렇습니다. 자, 혼탁이 중심부로 퍼져나오고 수분을 흡수해서, 자, <clears throat> 수정체 용적이 커지면서 시력이 감퇴하고 한눈 복시 증상을 호소하며 팽대백내장으로 진행된 것이다. 쓰는데, 팽대백내장 줄치시고, 이거는 위로 올라가서 보시면 수분 흡수 있죠, 그죠? 수분 흡수 줄치고 수정체 용적 커지고 여기까지. 자, 그래서 수분을 흡수해 가지고 본래 크기의 수정체보다 훨씬 커집니다. 부풀어 오른 거죠. 그럼 당연히 시력을 감퇴하는 거. 그리고 한눈 복시 증상이 생길 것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 이제 안압이 상승해서 녹내장 유발 가능성도 높아지는데, 요 시기가 지나게 되면, 아까 제가 한 책을 잘못 넘기는 바람에 되는데, 그래서 좀 더 심해지면 피질의 혼탁이 심해지면서 바로 성숙 백내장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자, 208쪽 첫째 줄. 자, 이렇게 보면 동공이 첫째 줄, 동공이 희게 보이며 요 줄치시고, 시력은 극히 불량 줄치고, 밑에 수정체는 정상 용적으로 복귀 선하죠, 그죠? 줄치시면 됩니다. 자, 이것은 뭐라 하냐? 성숙백내장입니다. 성숙백내장. 성숙백내장 줄치시고, 바로 요 경우가 이제 보통 우리는 이제 수술하기 적기라고 합니다. 이때 딱딱해지거든요. 딱딱해진다.
자, 성숙백내장 수술하지 않고 방치하면, 이 말은 역으로 말하면 성숙백내장 수술해야 하는 게 가장 좋다는 뜻입니다. 근데 요즘에 수술 기술이 발달해 가지고 성숙백내장이 아니라 초기백내장, 세기백내장 이런 경우에도 다 수술을 해버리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 수정체 피질은 분해 액화되어 가수백내장이 된다. 자, 우리가 단감을 놔도 오래 놔두면 어떻게 됩니까? 홍시가 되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백내장도 오래 놔두게 되면, 성숙백내장 오래 놔두게 되면은 액화됩니다. 즉 액체화되어 된 백내장을 과숙백내장이라고 합니다. 과숙. 즉 물렁물렁해집니다. 그러면 이게 터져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 <clears throat> 백내장에 있는 내용물들이 퍼져서 홍채라든지 이런데 퍼지고 나와가지고 섬유주라든지 이런 걸 막아버리거든요. 그래서 우각부를 막게 되면은 그 이제 녹내장이 발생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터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 그 전에 빨리 수술해야 되겠습니다. 자, 가수백내장이 된 상태로 계속해서 지체하게 되면은 모르가니 백내장이 됩니다. 모르가니 백내장. 또 줄지 놓으시고, 이말 수정체액이 가숙된 피질속에 가라앉은 경우를 말한다. 자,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성숙백내장이 딱딱하지 않습니까? 단감이다. 세월이 흐르니까 홍시가 되더라. 더 오래 흐르니까 홍시가 터지더라. 그래서 그런데 안에 남아있는 거는 뭡니까? 홍시, 감의 씨앗이겠죠. 감 씨앗이 뭐냐면 수정체 핵이 되겠습니다. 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정체 핵이 떠돌아다니고 밑에 깔아앉는 경우, 이런 것을 모르가니 백내장이랍니다. 이해하시겠죠, 그죠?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면은 요거는 낭밑 백내장 이야기고, 그 다음에 팽대백내장. 요게 이제 부풀어 오르는 상태거든요. 우리 눈으로서는 크게 뭐 구별할 수가 없는데, 실제로 이제 세극등으로 보면 이제 자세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성숙백내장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얗게 변해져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부풀어 오른다는 느낌. 요거는 이제 딱딱해 가지고 하얗게 변해진 느낌. 그렇습니다. 자, 가속백내장은 이제 성숙백내장이 터져가지고 지금 보면 하얀 게 거의 이거 허옇게 회색 비스무리하게 돼버렸죠. 그죠? 이런 경우가 가속백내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숙에서 방치하면은 가숙이 되고, 가숙에서 방치하게 되면 모르가니 백내장이 된다. 그러나 요 순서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외상백내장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